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어, 공무원을 다시 시작하시는 재시생 수험생분께서 어, 카톡으로 상담을 요청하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 한번 읽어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뒤늦게 시월부터 다시 시작하려고 하던 와중에 마침 관련 영상을 올려주셔서 잘 보고 있습니다. 잘 보고 왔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시월부터 시작하는데 저같이 재시인 경우에는 개정된 행법, 행학은 기본서 강의를 보고 좋습니다. 개정된 과목은 기본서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국어, 한국사, 영어는 기본서 대신 마무리를 봐도 괜찮을까요? 네. 작년에 만약에 기본서 봤다고 하면은 기본서 굳이 안 봐도 되고 마무리 봐도 되고요. 혹시 작년에 기본서를 안 본 과목이 있으면은 본인이 기반이 있으면 마무리 들어가도 되지만 기본서를 안 본 과목에서 기반이 없는 과목은 기본서를 보셔도 좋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재시생분들 중에서 이제 행정직 준비하신 수험생분들 중에서 행정학과, 행정법 이쪽은 개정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본서가 필요하다면 기본서 개정된 걸로 보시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국어, 영어, 한국사 이전에 혹시 만약에 기본서를 봤다 그러면 이번에는 마무리부터 보셔도 상관없고, 이전에 기본서를 안 봤다 근데 만약에 그 과목이 베이스가 있고 작년에 기출해도 많이 해가지고 점수 잘 나옵니다. 그러면 뭐 마무리부터 보는 방법도 있고, 근데 점수가 잘 안 나와요. 지금 점수를 안 적어주셨기 때문에. 그러면 기본서를 빠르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자신에게 잘 맞는 걸로 한번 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신기간이 있어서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전부 기본서 보, 기본서로 보면 시간이 많이 소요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해보는데 선생님의 조언이 듣고 싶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신기간이 있어 완벽하지 않을 것 같은데 재시니까 저렇게 하면 괜찮을지 궁금해서 연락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지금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 할 수는 없고 필요한 거 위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한 대로 이렇게 방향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기본서 마무리만 강의를 듣고 기출은 강의 없이 바로 직, 직접 분석하려고 하는데 기출 강의를 굳이 들어야 하는 과목이 있지는 않죠. 이것도 괜찮을지 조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출 같은 경우는요. 일단 기출의 해설이 자세히 나와가지고 본인이 이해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다 그러면은 강의는 필요 없습니다. 한국사가 대표적이에요. 워낙 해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근데 기출 교재를 보는데 어, 이해가 전혀 안 돼요. 그러면은 강의를 좀 빠르게라도 잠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기출 교재에 해설이 있어. 다른 거는 이해가 되는데 아, 몇몇 개만 부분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 <laughs> 그러면 부분적으로 강의를 이해가 안 되는 부분 활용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죠. 극단적으로 시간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러면은 기, 어, 기출 인강 보지 말고 기본서에 어차피 설명 다 나와 있으니까 기본서를 발췌독하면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재시생이니까 제가 하나 조언 드릴게요.
재시생분들이 합격을 하려면요, 작년과 똑같이 공부하기보다는 만약에 작년에 공부했을 때 진짜 아깝게 떨어져서 좀 실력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거의 붙어요. 다시 준비를 하면은. 근데 몇몇 과목이 점수가 안 나왔다. 그러면 무조건 뭐 공부량을 늘려서 하고 시간을 확보해서 공부한다 합격하는 게 아니라 강사로서는 약점을 제대로 체크하고 보완하셔가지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향 정해 보시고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